이크. 이크. 아이고, 오세요. 이크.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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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? 아, 아 해줘. 아 해줘. 아 해줘. <laughs> 아 해줘. 아, 좀만 더 해봐. 옳지. 아이고. 아, 아, 해줘. 아 해줘. 옳지. 어이구, 착해. 어이구, 착해. 너무. 아, 여기 앉아봐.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안 되지? 일단 이거 먹어봐. 아, 일로 와봐. 할 수 있을까? 에크. 에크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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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제발, 제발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에크. 일로 와봐. 앉아. 에크, 앉아. 아니, 앉아. 아니, 빨리 여기 와봐. 앉아봐. <laughs> 앉아봐. 옳지. 아니, 일로 와봐. 에크, 앉아줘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기다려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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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. 됐어? 먹었어? 옳지. 옳지. 잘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옳지. 좀 기다려봐. 왜? 싫어, 지금 의심하고 있지? 의심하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야. 아우, 서러워. 먹을 거잖아. 이. 빨리 이해. 이해. 옳지. 옳지. 잘 먹었다. 옳지.